교수님 보시기에 그 골든타임이 뭐 5년 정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데 그 5년 남았다는 그 구체적인 얘기가 좀 듣고 싶습니다.
그 말은 오래 하신 거죠? 그 뭐 몇 년 전 하신 거 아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골든타이밍이라는 게 5년이든 50년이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벌써 시작했어도 이미 늦어버렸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더 이상 지체하지 말자라는 차원에서 제가 5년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온 거고요.
아, 네네.
근데 문제는 이 5년이라는 게 한국의 이제 그 거버넌스의 정점에 서 있는 대통령제하고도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어,
예.
한국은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강력한 대통령제를 운영을 하고 있는 국가이고, 뒤집어 얘기하면 의지와 능력에 따라 가지고 사실 굉장히 복잡한 문제도 어쩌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거버넌스 제도를 구축하고 있는 사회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 5년의 그 소위 강력한 리더십 기간 안에 적어도 지금까지 반복해왔던 방식으로서는 접근하지 말자.
음.
네, 전체가 사실은 참가하는 대타협적인 어떤 그 회의체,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지금까지 썼던 방식을 그대로 점철하기보다는 새로운 방식으로 젊은 친구들에게 활로를 열어주는 좀 그 기회를 갖자라는 측면에서 이제 5년이라는 단어를 썼던 것 같아요.
예. 음. 예.
네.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인구 총 합계 저희가 출산율을 내봤더니 지난해에 0.81명, 채 한 명도 되지 않는다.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한다면은 이제 더 줄어들 건데 이러다 진짜 0.5명을 이제 보게 될 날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어떤 파장이 당장 있을 것인가?
이게 0.81명이라고 할 때 사실은 이제 숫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체감을 하지 못하는 게 좀 이슈인 것 같아요.
예.
뭐 인구가 변한 건 알겠는데 내 삶과 무슨 영향이 있지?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아마 현실과 체감 사이의 괴리가 계속해서 벌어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 거버넌스도 시급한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후순위로 밀리는 과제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0.81명이라는 게 이제 이미 충분히 사회 전체적으로 적잖은 파장으로 우리가 사실은 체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지방대학, 우리 벚꽃 엔딩이라고 표현하죠.
네.
사실 저만 하더라도 제가 대학 들어갈 때 지방 거점 국립대, 우리 지거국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서울의 상위권 대학 못지않은 굉장히 높은 경쟁률,
그럼요. 인기도 좋았었고, 예.
그랬죠.
그렇죠.
네.
그랬는데
취업도 잘 되고.
음,
벌써 2년째 정원을 못 채우는 학교들이 생겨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유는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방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지방 대학, 그러니까 지방 출신 청년들의 양적 인구 자체가 줄어들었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줄어든 인구가 그나마 그 지방 대학을 가주면 그래도 충격은 좀 덜 완화가 될 텐데, 이분들이 대개 또 서울로 와요. 자연 감소에다가 사회 전출이라는 두 가지 충격, 이중 충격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그 충격이 입시 정원 문제로 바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네.
근데 그게 뭐 잘못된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들의 선택으로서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선택이거든요. 저희 큰애가 저한테 이제 알려준 비유인데, 먹이가 없어서 서울로 왔더니 둥지가 없어서 알을 못 낳겠네라는 단어를 써요.
네.
음.
아.
근데 결국 출산율이 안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
아.
어.
근데 재미난 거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간, 즉 고밀도 공간에서는 저출산이 일반적입니다.
음.
즉 지방에서 계속 살고 지방에서 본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실현하는 경우에는 지방은 저밀도 공간이잖아요.
예.
저밀도라서 그래도 출산율을 높여줍니다. 0.81보다는 평균 위가 나와요.
음.
그런데 이걸 다 갉아먹는 이제 강력한 변수가 바로 서울이에요.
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작년 기준으로만 해도 0.6명대였고요. 출산이 0.5명 수준까지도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0.8이 지금 평균인데 0.5가 나오는 서울 공간. 사실상 정상 국가에서 1명 이하를 찍은 사례가 없기 때문에 한국은 2018년에 1명 이하를 낀 이래에 올해까지 지금 올해는 0.77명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5년 연속 지금 자기가 스스로 자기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유엔에 등재되어 있는 정상 국가 안에서 가장 낮은 꼴찌를 지금
어이. 예.
아.
5년 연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렇다면 이걸 반전을 시켜야 되는데 추세상 놓고 본다면 반전은 굉장히 곤란한 거죠. 특히나 말씀드린 이 저밀도 국가 공간에서 고밀도 공간으로 넘어오는 사회 전출이 갈수록 가파라지고 있다는 얘기는 우리의 추계 범위를 벗어난 상태로까지 훨씬 더 악화될 개연성 등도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음.
저는 사실 오늘 교수님 앞에서 상당히 좀 민망한 게요. 저 결혼한 지 2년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 뭐 자녀 계획이나 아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유난히 좀 겸손해요, 자세도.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제가 <laughs> 차분해지게 되는데 저를 포함한 이 대한민국의 많은 청년들이 아이를 낳기를 좀 꺼려하는, 아이를 안 낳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예. 음.
이런 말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진짜 우리가 원인을 모를까요? 다 알죠, 사실은.
아,
다 알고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선순위라든가 하고 무게중심이 이제 그 사람마다 조금 달라가지고 뭐 고용의 문제다, 아까 얘기한 먹이의 문제다, 뭐 둥지의
네. 예.
둥지.
문제다, 뭐 학력의 문제다, 성장의 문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는 모르잖아요.
몇 개 걸리는데요? 저는 거의 <laughs> 몇 개 걸리는 것 같은데. 네.
다 알죠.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역으로 너네 왜 안 낳니? 라는 질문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편해질 수 있겠니, 너네가?
음.
아,
음.
이런 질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결국 뭐냐면 지금 삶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선택해야 될 선배들은 당연히 선택했었던 그런 경로들을 이 친구들은 거부하거나 지나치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사실상 원인이 뭐든지 간에 그 청년 인구들이 밝고 맑게 웃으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그렇게 만들어지다 보면 출산은 자연스럽게 좋아진다라는 거죠.
저를 포함한 기성세대가 그 원인을, 그러니까 저출산의 원인을 몰라가지고 대응을 못했다라는 표현은 잘못된 것 같고요. 잘 알고 있으나 그 속에서 내가 더 잘, 그리고 내 자녀들이 더 잘 살아내기 위한 일종의 각자 도생의 방식으로서 비합리적인 방식을 우리가 채택을 했던 거죠.
네.
결국 적어도 내 자녀가 보통의 청년들처럼 불행한 삶을 살지 않도록 해줘야지 하다 보니까 소위 이 세대 이전이나 이 부조 형태로 사실은 이제 이게 바통 터치가 돼야 되는데 바통 터치가 되지 않는 거예요. 즉 기성세대의 이해 조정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청년 세대들이 추격할 수도 없고요.
예.
추격을 통해 가지고 역전을 할 수도 없어요. 근데 그걸 아니까 이 젊은 친구들은 가뜩이나 출산과 직결되는 가족을 결성한다는 이 고위험 카드를 선택할 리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놓고 본다면 사실은 기성세대의 인식의 전환 그리고 실체적인 어떤 구조의 개혁들이 사실은 동반이 되지 않으면 왜 안 낳니?
예.
라는 이런 좀 무의미한 질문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네.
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무의미한 질문을 저희 이제 많이 받고 살고 있기 때문에 <laughs> 누구보다도 좀 절실하게 그 얘기가 와닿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출산 장려를 시작한 지는 오래됐습니다.
네. <laughs>
2000년 초반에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이라는 게 만들어졌는데, 그런데 벌써 20년이 지났는데 문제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그 얘기는 잘못된 법이라는 얘기인데요. 그죠? 실효성이 없었다는 얘기인데.
네, 근데 실효성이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2002년도에 이제 저출산 고령사 기본법이 만들어지면서 위원회도 구성이 되고 했는데 해당 시점이 우리가 1.3명 이하를 깼던 시점이에요.
예. 아, 이미 좀 늦은 시점이었군요.
예. 그래서 1.3명을 깼다는 얘기는 인구 위기선을 이미 이제 깨기 시작했다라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사실 좀 많이 늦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거라도 안 했으면 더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더 떨어졌을 수도 있다. 무서운 얘기네요. 예.
그런 점에서 놓고 본다면 타이밍이 약간 조금 지체된 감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유의미하다라고 봅니다.
네. 예.
다만 중요한 것은 60년대의 철학을 70년대의 제도로 2022년도에 20대들에게 적용하려고 하니 이게 맞아떨어질 리가 없는 것이죠.
네.
정책과 제도도 시대 변화와 동행하거나 적어도 선행하지 않는다면 후행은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적어도 동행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진 새로운 접근 방식과 구체적인 안들을 던져줘야 되는데 사실은 굉장히 익숙한 방식들, 이미 이제 저성장이 시작이 됐습니다만 고성장 때 설계되거나 기획된 모델을 가지고 그대로 지금 저성장에 살고 있는 친구들에게 적용을 하려고 하니 이게 먹혀들 리가 없는 것이죠.
예.
네.